이 정도면 매일 매일 아침 오트밀 먹어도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, 준티비 준입니다. 요번에요, 부모님 가서 뵈니까 아침에 오트밀 드시더라고요. 옆에서 지켜봤는데 절대로 <laughs> 제 레시피를 안 하시는 거예요. 왠가 봤더니 맛있는 건 아시는데 너무 귀찮으시대요. <laughs> 그래서 부모님이나 아침에 진짜 바쁜 분들, 그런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칠, 팔 분에 끝나는 레시피 개발했습니다. 오트밀 야채 계란죽입니다. 오트밀 그냥 끓이면 맛 없잖아요. 요거 간단한데 죽집의 야채죽보다 맛있습니다. 진짜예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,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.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재료는요, 이게 답니다. 근데 선택사항이 있어요. 여러분의 냉장고에 있는 거 갖고 할 건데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양념밖에 없습니다. 칠, 팔 분이에요. 오늘 오트밀 요거 한 컵 준비했는데요. 요 정도 되면 딱 구십 그램입니다. 오트밀 일 인분이 사십오 그램이라고 하는데 저는 좀 작아요. 어쨌든 요건 이 인분입니다. 양파요, 요만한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죠. 요거 반 개 쓰겠습니다. 당근 요만한데요. 요거 한 삼분의 일 개 요 정도 쓸 거예요. 쪽파 또는 대파 상관없습니다. 자, 요 정도 쓰겠습니다. 계란 하나. 요걸로만 해도 맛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시작할게요. 자, 오늘은요, 아예 냄비를 여기다 놓고 시작할게요. 오트밀 구십 그램이요. 그냥 여기 넣어주세요. 양파 반 개요. 잘게 다져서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양파 반 개 많죠? 넣어주세요. 그냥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. 당근은요, 편하게 그냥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벗겨주세요. 이렇게 대충 한 다음에 다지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만 할까요? 그리고 그냥 다져주세요. 이렇게. 모양 상관없습니다. 잘게 다지시면 돼요. 자, 당근 여기 넣어주겠습니다. 쪽파도요, 그냥 잘게 다져주세요. 자, 넣어줍니다. 자, 여기에요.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요. 간장 반 큰술. 자, 이 정도 넣어줄게요. 참기름 한 큰술. 자, 넣어주고요. 어, 살살 저어줘요. 별 의미는 없습니다만 한쪽에만 스며들지 않게 저어줍니다. 오트밀이 한복 입은 것 같죠? <laughs> 자, 여기에요. 다시마 요거 겉에다 닦았어요. 다시마 한 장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물 네 컵 넣어주겠습니다. 물 네 컵이면요, 아까 오트밀 하나 넣었죠? 요거 네 컵이니까 팔백 밀리리터입니다. 자, 팔백 밀리리터 넣었습니다. 그러면 물량이 이 정도 되죠. 자, 오늘 여기에는요, 저는 더 큰 굵은 멸치, 큰 멸치 그냥 넣어줄게요. 이거 열 마리예요. 자, 오늘 더 큰 멸치, 큰 멸치 넣겠습니다. 머리하고 내장 떼지 않았습니다. 좋은 거 쓰시면 안 떼도 된다고 말씀드렸죠. 어머니 아버지 보니까요, 코에 넣는 것도 안 좋아하시고 이거 그냥 젓가락으로 빼서 드시더라고요. 편하시게 이런 조그만 채 있으면요, 이렇게 넣으셔갖고 이렇게 넣으세요. 나중에 이 채만 빼면 되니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요, 불로 놓고요, 불 켤게요. 그리고 여러분 냉장고 여시면 버섯들 있으시죠? 저 오늘 버섯 세 가지 있어요. 양송이 있고, 그 다음에 팽이버섯도 있고, 느타리 버섯도 있고. 오늘 저는 그냥 양송이 넣으려고 해요. 양송이 넣는데, 양송이는 그냥 요거는 나중에 한 삼 분 정도만 끓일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두툼하게 넣으셔도 됩니다. 이게 넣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없어도 맛있습니다. 근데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. 만약에 팽이버섯 넣으신다 그러면 다 씻어온 거예요, 이거는요. 팽이버섯은 그냥 이렇게 음, 이렇게 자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뚝뚝 네모나게 잘라서 이렇게요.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쓰신다 하셔도 얘도요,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서요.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요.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삼 분 정도만 끓인다고 생각하셔서 넣으시면 맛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저는 양송이 넣을 거고요. 브로콜리가 좀 있어요. 요 브로콜리하고 양송이를 넣었더니 맛이 어떨까 비교해봤더니 이거 넣는 게 더 맛있었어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브로콜리는요, 얇게 썰어주세요. 자, 여러분 이제 끓기 시작했죠? 요 끓기 시작한 다음부터 해서 칠 분만 딱 끓이겠습니다. 그리고요, 한 사 분 끓었을 때 양송이 넣을게요. 자, 이제 한 사 분 정도 끓었는데요. 죽이 불으니까 이 멸치가 잘 안 들어가네요. 멸치 여기 넣었다가 이따 뺄게요, 그냥. 아, 이거 밑에 위에 들어가면 찾기 힘든데. 조그만 걸로 할까요? 얘들 숨으면 찾기 힘들어. 이렇게 우려내겠습니다. 자, 지금요, 양송이 넣어줄게요. 양송이 넣고 삼 분 정도만 하시면 돼요. 이, 삼 분. 두툼하게 했으니까요. 물을 좀 더 넣을까요? 오늘 물 양이, 오늘 농도가 좀 센 것 같아요. 물 조금만 더 넣어주겠습니다. 오늘 제 오트밀은 납작 오트밀이에요. 한번 rolled 오트밀이라 해서 한번 누르면서 찌면서 한 거여서 금방 익어요. 다 익었어요 벌써. 근데 야채를 지금 우려내고 있는 겁니다. 어쨌든 여러분의 오트밀에 따라서 물량 조절하시고 짜기 조절하시고요. 자, 한 사분의 삼 컵 더 넣어주겠습니다. 농도 조절할게요. 맨 마지막에 간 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끓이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 풀어주겠습니다.
소금 살짝 넣어주시고요. 풀어줄게요. 이미 맛있게 된 것 같은데요. 맛 살짝 볼까요? 계란 넣기 전에. 계란 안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맛있다, 맛있다. 근데 소금 조금 더 넣어야 되고요. 소금 한 꼬집 넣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브로콜리 요만큼 넣을게요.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있으신 분만 넣으세요. 다른 야채 넣으셔도 됩니다. 요 브로콜리는요, 사십오 초 정도가 가장 영양소가 파괴가 덜 된다고 하는데, 뭐 죽할 때 뭐 요거 넣고서 사십오 초 일 분이니까요. 자, 여기 멸치 빼겠습니다. 하기 힘드니까 멸치 빼고요. 다시마도 꺼내줄게요. 어우, 다시마 커진 거 보세요. 자, 이제 계란 삼십 초 정도만 익히시면 충분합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휘저어주고 완성하겠습니다. 다 됐네요. 어떠세요? 쉽죠? 자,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. 어떠세요? 맛있어 보이죠? 맛있습니다. 자, 한 입 먹어보고요. 아침에 진짜 이 정도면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? 다 넣어가지고 칠, 팔 분 싹 끓이면 마지막에 버섯하고 브로콜리 같은 거 넣는 시간만 조절하시면 돼요. 음, 이 정도면 매일 매일 아침 오트밀 먹어도 좋습니다. 앞으로요, 더 맛있고 쉬운 거 준비하겠습니다. 요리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